안녕하세요. 슈팅프로를 운영하는 판테타입니다. 제가 오늘 디제이아이에 와서 매빅 에어 투를 지금 구매를 했는데, 이 기체만은 이제 구십구만 원, 플라이모어 콤보는 백삼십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저는 백오십만 오천 원을 썼는데, 이유가 뭐냐면 드디어 중국에만 있었던 이 디제이아이 케어 리플레시 시리즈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보험이에요. 이제 저희는 많이 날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 년에 제가 일 년 동안 천 번 좀 넘게 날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년마다 그 정도 날리는 건데, 그럼 당연히 사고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럼 그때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까지 교체를 해주는데, 이제 구만 구천 원을 내면 일 년에 보험이 드는 거고, 그 다음에 한 번 교체할 때마다 팔만 구천 원, 두 번까지 십일만 구천 원을 내면은 기체를 교체해주는 개념이에요. 근데 다른 거는 다 해주는데, 자기가 실수해도 해주는데 기체가 분실되면은 저 보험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 년짜리 보험을 끊어서 한 보험료만 한 십팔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에어 투는 사실 전에 이제 매빅 미니랑 매빅 에어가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엄밀히 말하자면 얘가 매빅 미니야. 얘가 매빅 미니고, 어, 매빅 에어 시리즈는 저렇게 나오는 거, 그리고 매빅 에어의 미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얘 기본적인 그 형태나 설계 자체는 그냥 매빅 투에서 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대 자체가 아무래도 지금 매빅 투에 비해서 낮아요. 그런데 하극상이다, 이게 훨씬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뭐 전문가 입장에서는 꼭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 사용하기 좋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도 그래서 두 대를 샀거든요. 한 대는 지금 풀보험으로 샀고, 한 대는 그냥 노멀로 샀어요. 근데 이게 오월 십일일부터 배송이라 지금, 예, 저희가 지금 이거를 <laughs> 예, 사서 날리면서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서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크게 뭐 다른 점은 매번 달라지는 컨트롤러, 그래도 OcuSync 투라서 스마트 컨트롤러가 아마 될 거예요. 스마트 컨트롤러가 우리가 주로 쓰는 건데 저것만 해도 팔십오만 원이고, 일단 지금 이 기체는 좀 짧아진 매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매빅의 프로포션을 거의 갖고 있고요. 대충 넓이, 이, 이 넓이는, 어, 폭은 매빅 투랑 거의 비슷한데 이 앞뒤의 길이가 많이 짧아졌어요. 딱 보면 그래요. 자, 이렇게 됩니다. 확실히 짧아졌지? 그리고 무게감이 이게 지금 팔백 그램 정도고 얘가 오백칠십 그램인데 지금 일단 삼백 그램 정도가 가벼워진 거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이 정도로 짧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짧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배터리도 삼십 분이 넘게 간다고 돼 있는데 경량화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배터리에 대한 표시도 예전에는 점점점점이었는데 이렇게 발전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세련미 있어졌고 저런 데조차도 경량화를 시켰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지금 데모여서 배터리가 지금 사십이 와트짜리예요. 십일 점 오오 볼트에 삼천오백 밀리암페어, 십오 점 사 볼트에 삼천팔백오십 암페어, 오십구 점 이구 와트. 이게, 어, 육십 와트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용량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용량은 더 작은 거예요. 용량은 작지만 최적화로 인해서 삼십 분을 비행할 수 있는 거고, 삼십사 분이죠. 이건 그거보다 덜 비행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자동차보다 훨씬 더 드론 같은 경우는 무게의 그 비행 시간이 결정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부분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빅도 작다고 생각했고 바람에 좀 취약하지 않을까, 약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매빅의 직진 속도나 수평 이동 속도가 보통 십오 메가, 아니 십오 미터 per sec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강풍 정도 급이고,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시에 이십 미터 per sec까지 돼요. 그러니까 칠십이 킬로미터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보면 되는데 이건 이제 육십팔 킬로미터 정도로 속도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근데 풀 스로틀을 하게 되면은 얘도 한 이십 분 정도를 좀 넘게 날릴 것 같고, 이것도 십 분 후반까지 날릴 수 있습니다. 풀 스로틀을 하게 될 경우에 스포츠 모드요. 일단 그 정도랑 센서는 지금 위쪽에 적외선 센서가 삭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즉 위로 상승하다가 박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내에서 이제 날릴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지금 좌우 센서가 없습니다. 기존 거에 있는데 없죠. 저게 비전 센서인데 비전으로 이제 좌우 센서를 tripod 모드로 하게 될 경우에 인식을 해서 좌우에 뭐가 있는지가 나왔거든요. 근데 매빅 에어 투에는 이게 없어요. 다만 보험이 있죠. 보험이 있어가지고 옆으로 가다가 부딪혀도 두 번은 바꿔준다고 합니다. <laughs> 일단은 이 정도 크기면은 사실 웬만한 데가 통과가 돼서 좀 어느 정도 에프피브이 느낌으로 날릴 수도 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카메라인데, 일단 카메라가 좀 장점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결코 하극상일 수는 없는 게 지금 하셀블라드 기종 같은 경우에 이 짐벌 세트만 해도 구십만 원 정도가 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에프오브이가 이십팔 밀리미터인데 이게 지금 팔십사 도로 돼 있어요. 여기 보면. 근데 이 팔십사 도로 환산을 했을 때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나와요. 근데 두, 보통 드론이 되게 재밌게 날릴 수 있는 정도의 화각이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예요. 이십팔 밀리미터는 조금 좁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십 비트에다가 일 인치 센서예요. 매빅 투 프로는 그렇죠. 그 얘기는 일 인치 센서면은 사실상 거의 마이크로 포서드 기종, 그러니까 어느 정도 중급기 카메라의 그런 시네 카메라도 레이븐, 레드 레이븐 같은 경우는 시네마 카메라로도 나오는 센서 크기인데 거기에 거의 근접한 크기의 하셀블라드 센서가 달려 있는 건데, 씨모스가. 근데 지금 에어 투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일 인치예요. 그러니까 즉 대각선 길이로 이 점 오삼 센티미터, 이 점 오사 센티미터와 이 반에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센서가 달려 있는 거죠. 물론 이 점 삼분의 일 인치보다는 크지만 이분의 일 인치라는 게 결코 큰 크기는 아니에요. 이게 두 배가 더 크다는 얘기니까 결코 프로페셔널 기종에는 많이 좀 못 미치는 게 되겠죠. 매빅 줌이나 혹은 이런 이 분, 이 점 삼분의 일 인치 기종에 대비해서는 조금 더 나을 수 있, 있겠다 정도고, 요즘 이제 고집적화되고 있는 게 이제 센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엠엑스 센서인데 이거는 어, 요즘 삼성에서 나오는 휴대폰 그 센서만 해도 팔 케이가 촬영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크기는 좀 키우고 팔 케이가 촬영이 되도록 이 사진을, 센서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게 가능한 게 이제 이분의 일 인치 센서로 저도 그 화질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일단 크기는 더 작아지고 어떻게 보면 성능은 더 높아진 부분인데, 이제 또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이게 매빅 투 프로가 아무리 저기 센서가 더 좋고 렌즈가 더 좋고 해도 단점은 뭐냐면 백 메가비피에스로 전송이 돼서 보통 백이십팔 기가를 달았을 때 두 시간 오십일 분 정도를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백이십 메가비피에스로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촬영을 못 할 거예요. 그 말은 그만큼 화질이 더 좋다는 얘기고, 에이치 일이오, 에이치이브이씨가 지원을 하기 때문에 둘 다 다 화질은 엄청 좋을 거예요.
어, 이전 기종들은 에이치 이백육십사까지 지원을 했고 사실 백 메가비피에스에 에이치 이백육십사로 촬영을 하면 많이 깨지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는 일단 또 화질도 잡고 하셀블라드 이후로 컬러도 굉장히 잘 잡히고 되게 하이엔드급이 된 거죠. 전체적으로 생긴 거는 확실히 매빅 기존 매빅 투와 거의 흡사하고요. 일단 매빅 투의 보급기라는 느낌을 좀 많이 갖게 됩니다. 이게 하극상까지 된다라는 거는 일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기존의 매빅 줌이라든지 매빅 투 프로를 갖고 계신 분은 꼭 사지 않아도 괜찮겠다라고 할 정도의 스펙이에요. 예를 들어서 팬텀 포 프로가 일 인치로 팬텀 포에서 프로로 바뀌었을 때 이 점 삼분의 일 인치에서 일 인치로 넘어왔었어요. 그때 이제 대단히 혁신적이었죠. 왜냐면 이런 팬텀급이나 매빅급에서 일 인치 센서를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저기 위에 있는 저 형님이 있어요. 인스파이어. 그 정도 성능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팬텀 파이브가 나올 거라고 예상했지만 아직 안 나오고 있고, 팬텀 포 프로가 단종이 돼버리고 아직도 팔고 있어요. 백팔십오만 원, 이백이십오만 원, 심지어 가장 비싸요. 그래서 저희도 아직도 두 세트를 갖고 있고, 무엇보다 팬텀 포 프로 플러스는, 어, 또 브이투는 OcuSync예요. 그러니까 라이트닝 브릿지라는 이런 전송 표, 그 포맷에서 무선 통신 포맷이에요. 이 OcuSync 이 점 영으로 바뀌면서 이 좀 더 멀리 가고 좀 더 부드럽고 빠른 이제 영상 송수신이 되는 게 이제 팬텀 포 프로 브이투가 되고, 브이투는 프로비 이렇게 돼서 저소음에 더 오래가는 프롭입니다. 그러니까 그 저희도 써보면은 느끼는 거지만 팬텀 포 프로만 해도 굉장히 명기예요. 그리고 아직도 우리도 쓰고 있는 기종이고, 매빅 투, 매빅 투 줌 다 되게 좋은 기종이라 굳이 매빅 에어 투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걸로 곧장 갈아타실 이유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만약 이 중에서 사야 된다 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매빅 에어 투가 되게 좋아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좀 봤고요. 조종기 자체는 오히려 기존 매빅보다 더 크고 묵직해졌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tripod, normal, 스포트 모드가 다 있고요. 좀 더 안정적으로 됐죠. 이게 전에는 조금, 어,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일단 컨트롤러도 가장 뭐 달라진 점 중에 하나라고 봤을 때는 일단 배터리 크기가 좀 많이 커졌을 거예요. 왜냐면 전에 매빅 투 시리즈의 배터리가 너무 적어가지고 몇 번 날리지도 못하고 이 충전을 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배터리 크기가 굉장히 커졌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일단 배터리를 지금 좀 알아봤는데 이백사십 분이 가능하대요. 보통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면 얘도 한 이십사 분 정도 뛸 것 같은데 매빅은 정확하게 한 십구 분, 십팔 분 정도를 뛰어요. 그러면 이십사 분을 만약 뛰었을 때 대략적으로 한, 한 열 번 정도를 날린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열 번 정도면은 제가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를 날리거든요. 그러면은 음, 한번 계속 충전을 하면서 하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보통 아홉 번 이하, 세 번, 네 번 날릴 경우도 많아서 일단은 배터리는 좀 현실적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업데이트 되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보면, 일단 OcuSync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보통 한 팔 킬로미터까지 된다라고 해요. 그럼 이게 이 점 팔 기가헤르츠랑 오 점 팔 기가헤르츠를 같이 혼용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쓰는 포지 정도의 엘티이 정도의 이런 bandwidth예요. 그러면 그게 초단파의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걸로 직진해 있는 장애물이 없는 그런 넓은 공간에서는 십 킬로미터까지 전송이 된다는 얘기죠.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일단 대략적으로 이런 초단파의 성향이 어떠냐면 빠르고 많은 데이터들이 전송이 가능한데 이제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직진성이 강해서 이 초단파의 특성상 이, 이, 이 파가 짧, 짧아가지고 예를 들어 건물이 앞에 있다거나 장애물이 있으면 이게 십 킬로미터 에프에이치디가 가능하다고 써있지만 어, 바로 전파가 막혀버립니다. 막혀버리면 당연히 화면이 끊기거나 조종이 끊기겠죠. 도심지 같은 경우는 오백 미터에서 한 일 킬로미터 사이를 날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조금 넓고 좀 멀리 뚫려 있는 곳에서 멀리까지 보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오백 그램 정도가 되는 정도면 음, 약간 강풍이 불 때는 조금 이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한, 어, 이 킬로미터대가 되는 팬텀 같은 경우만 해도 일단 강풍 한 십오, 그러니까 십 한 일 미터 세크까지는 어느 정도 주행은 가능한데 위험하고, 지금 이 기체 같은 경우는 그 정도만 돼도 아마 위험할 거예요. 그 보통 매빅 투 같은 경우도 제주도나 혹은 이런 강풍이 불 때 한 십삼 미터 세크나 뭐 그럴 때만 해도 이게 밀리거든요. 계속. 예, 돌아올 때 이제 스포츠 모드로 겨우겨우 겨우 돌려놓고, 어, 그렇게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가볍기 때문에 바람에 좀 많이 취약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tripod 모드 같은 경우에 좌우측에 대한 측면에 대한 센서가 동작을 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그게 생략이 되어 있죠. 그러면 tripod 모드로 한다고 했을, 했더라도 이제 후방 위주로 되는데, 이게 삼 점 영이기 때문에 만약 이쪽 비전 센서로 그거를 좌우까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지는 잘 모르겠네요. Focus tracking, Active Track 삼 점 영, Spotlight 이 점 영, 이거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더 보완이 돼가지고 사용하기 좋게, 그리고 진짜 재밌게 날리기에 딱 좋은 기체라고 딱 보여줘요. 일단 가볍고 이런 가방 안에 쏙 들어가고, 가방도 이뻐요 보면. 이 정도면 그냥 돈 주고 사도 될 것 같아. 저 가방 안에 원래 매빅 투만 해도 가방이 그렇게 이쁘진 않단 말이에요. 가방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만 해도 가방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 플라이모키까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넣고 뭐 사실 뭐 액티비티를 하던 뭐 스포츠를 하던 뭐 바이크를 타던 자전거를 타던 뭐 넣고 다니면서 가끔가다 찍고 싶을 때 빼서 찍고 그런 게 가능하고, 좀 귀찮은 건 이걸 또 역시나 휴대폰이랑 연결해서 찍어야 된다는 거, 그런 게 이제 불편한 거고요. 그리고 뭐 크기가 작고 그리고 가벼운 만큼 약간 에프피브이 기종처럼 어느 정도 주행성 있는 느낌으로 재미나게 주행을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보면서 이번에 매빅 에어 투가 정말 어, 하극상인지, 전체적으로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그 윗 선배님들이나 전에 나왔었던 기체들이 무쓸모가 되는 건지 한번 그거를 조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저는 컨트롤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제일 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컨트롤러예요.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이 스마트 컨트롤러라고 저희가 주로 쓰는 건데, 저희 컨트롤러만 팔십오만 원이에요. 이걸 저희가 주로 쓰거든요. 배터리 엄청 빨리 다는데 이걸로 날리면 거의 사고 확률이 없어요. 제가 사고가 요즘 거의 안 나는 이유도 일 년에 천 번을 날려도 사고가 많이 안 나는 이유는 이 배-, 컨트롤러 영향이 좀 큰데, 이 컨트롤러랑 거의 레이아웃이 비슷해요. 묵직하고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립감이 좋아요. 그립감이. 근데 이제 배터리, 어, 이렇게 그립이 딱 잡혀져 있고, 그 다음에 뭐 버튼 레이아웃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심플해진 감이 없잖아 있고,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tripod 스포츠. 근데 사람들이 이거 많이 안 써요. 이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노멀 모드가 이제 초속 십오 미터, tripod가 초속 오 미터, 스포츠 모드가 초속 이십 미터인데 아마 매빅 에어 투는 그보다는 빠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비교를 이제 해보면, 이게 하이엔드급, 보기에는 이제 이분의 일 인치에 포케이에 육십 피에 에이치 이백육십오에 이십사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에 백이십 메가 비피에스로 전송이 되는 훌륭한 기체로 일단 훌-, 스펙이 나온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 이 기종이랑 매빅 투 줌이랑 비교를 했을 때 한번 보자고요. 매빅 투 줌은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사십팔 밀리미터까지 줌이 되죠. 엄청 좋아요. 정말 좋고, 그리고 삼분의 이 인치를 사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 이 점 삼분의 일 인치랑 이분의 일 인치랑 화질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을 겁니다. 센서 크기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요. 물론 이 센서 밀집도를 올리고 해서 사십팔 메가 픽셀에 그 팔천육에 육천짜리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매빅 에어 투가 분명히 어떻게 보면은 화소수는 더 높다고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씨모스 판형 자체가 어, 크기에 따라서 좀 절대적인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만약 두 가지를 선택한다, 그럼 매빅 투 줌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대 같은 경우도 매빅 투 줌이 더 비싸죠. 백오십육만 원에 이제 플라이모어가 오십일만 오천 원. 그러니까 디제이아이에서도 뭐 나중에 할인은 하겠지만 에어 투를 매빅 투 시리즈를 이렇게 대체하기 위해서 나, 나온 출시한 기종 아닌 것 같아요. 이 매빅 투 시리즈가 사실상 진짜 정말 잘 나온 기종이라 어, 저희 대부분이 다, 다 팬텀 파이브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 매빅 투는 그렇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매빅 투가 거의 뭐 다 위, 그 인스파이어까지 거의 씹어먹을 기세로 좋은 프로 그리고 다양한 줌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아직 만족을 하는데, 이 기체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이 기, 이 기체들 아직 현역기고 몇 년 동안도 현역기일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했을 때 당연히 매빅 에어 투가 또 장점이 되는 거는 가격이 싸잖아요. 구십구만 원에 플라이모어 다 해도 백삼십이만 원. 그리고 충전기도 엄청 빨라. 이 점 팔 암페어로 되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이십오 분이면 거의 충전이 된다는 얘기인데, 배터리를 동시에 한두 대만 충전을 해도 계속 날릴 수 있는 그 정도로 되게 컴팩트하고 운용하기가 좋다라는 거죠. 예, 그런 운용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일 많이 신경을 쓴 게, 대중성을 신경을 쓴 게 매빅 에어 투고, 그리고 기존에 그래도 그런 밸런스를 잘 갖추고 있는 게 매빅 투 프로 줌 시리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성능에 따라가서 이제 더 이상 나오지 말아야 될 기체, 그리고 아직까지 유효한 기체로 놓고 봤을 때 팬텀 포 같은 경우만 해도 아직 괜찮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저희도 아직도 팬텀 포는 잘 쓰고 있는데, 저희도 여기에 크리스탈 스카이를 달고 지금 딱 이 세팅으로 쓰는데 저희는 프로 투가 아니에요. 그 브이 이 점 영이 아닌 게, 이 브이 이 점 영은 OcuSync 이 점 영이에요. 그러니까 즉 라이트닝 브릿지에서 OcuSync로 이 이미지 전송하는 포맷 자체가 규격이 바뀐 건데, 그거 차이 때문에라도 지금 이게 제일 비싼 걸로 아직도 남아있는 거죠. 여기에 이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게 백팔십구만 원보다 더 아직까지도 유효하다고 보는 거예요, 제품상. 근데 저희도 실제로 찍어보면은 팬텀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음, 좀 무겁죠. 뭐 차에서 날리기도 약간은 어느 정도 이제 무거운 느낌? 인스파이어는 차에서 날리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예, 좀 나와서 다 세팅하고 날리는 게 인스파이어고요. 그리고 프로랑 놓고 비교를 했을 땐 그냥 엄밀하게 얘기해서 프로페셔널 입장으로 봤을 땐 그래도 아직 베이비예요, 베이비. 아직 예, 일단은 센서가 일 인치와 이분의 일 인치는 크기가 두 배 차이가 나요. 센서가 크기가 두 배 차이 난다는 얘기는 쉽게 말해 full body랑 Micro Four Third 렌즈 뭐 그 정도의 그 화질 차이인데, 일단은 이제 일 인치가 된 하셀블라드 입장에서 야간 화질이 이제 좋아요. 상당히 좋은 편인데, 이제 그래도 야간에 물론 띄어서 찍진 않지만 아이에스오가 삼천이백까지 올라가고 어느 정도 그 암부 부분에 대한 디테일을 잘 못 잡는 하셀블라드, 그러니까 일 인치 센서인 입장에서 봤을 때 이분의 일 인치 센서가 야간에 그렇게 좋은 화질을 보여줄 거라고 그렇게 기대가 되진 않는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는 그런 전체적인 성능이나 화질 면에서는 매빅 투 프로가 훨씬 좋을 것 같고 아직 한참 멀었다. 근데 만약 얘가 일 인치 센서를 갖고 왔다면 너는 누구니? <laughs> 진짜 무슨 외계인을 갈아 넣니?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가 됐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불가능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무엇보다 백 메가로 전송되고 백이십 메가로 전송되는데 사실상 이 전송률에 따라서 화질 차이는 딱 그만큼 퍼센트만큼 나요. 에이치브이씨, 에이치 이백육십오로 딱 진짜 전송률이 그만큼 올라갔다. 그럼 그만큼 화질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요약하자면 프로는 웬만한 프로 기종들이랑 견줄 정도로 화질이 좋은 건 사실이에요. 로우만 안 될 뿐이지 일단 십 비트도 되고 가장 밝은 축에 속하는 컴팩트 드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십 비트 에이치디알이 된다는 부분이 있는데 로그도 적용이 되고 하는데 십 비트의 경우에는 full 에프오브이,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렌즈를 다 쓰진 못해요. 그 얘기는 또 센서도 그만큼 다 쓰질 못한다는 얘기인데 거기에 제한돼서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급의 환산화각으로 십 비트 촬영을 할 수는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 이상급으로 가려면 저쪽에 있는 인스파이어를 보셔야 됩니다. 엑스 파이브 에스부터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 매빅 투 같은 경우는 카메라 짐벌이랑 짐벌 유닛만 구십만 원이 되는, 그러니까 얘 가격이 되는 아직도 명품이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얘가 하극상을 할 정도는 아니다. 네, 그게 이제 결론이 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렇다고 안 살 거냐? 아, 저희, 저는 물론 샀습니다. 거기다 보험까지 들고 샀어요. 특히 우리가 어떤 용도로 쓸 거냐면, 너 날릴 거지 많이.
네.
어, 왜 날려?
날려야죠.
어, 소스? 근데 날려서 날리는 게 뭐야? 아, 드론을 어디에 날려버리려고?
날리면 안 되죠.
아니야, 근데 돼. 되는 정도까지는 아닌데 날려도, 그러니까 드론이 이제 없어지지 않고 그냥 드론이 이제 망가지기만 하더라도 이게 보험이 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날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이십사 밀리미터로 막 이렇게 막 다니면서 정말 재밌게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저도 그런 면에서는 언제나 갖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거예요. 지금도 언제나 갖고 다니면서 진짜 허구한 날 찍긴 하는데 정말 뭐 그런 면에서는 아주 훌륭한 기체라고 봅니다. 진짜 이거 한 배터리 한 세 개만 있고 시가잭 충전기 한 두 개 있고 어, 이백이십 볼트 한 두 개 있으면 그냥 계속 날리는 거예요. 계속. 일단 백이십팔 기가로 기준으로 백 메가비피에스는 두 시간 오십일 분, 한 두 시간 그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조종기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걸 싫어해요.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스마트 컨트롤러 쓰지만 이번 조종기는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정도고, 사실 이 정도급 이하로 내려와서 초보자들이 쓰는 이런 그 매빅 미니랑 매빅 에어 같은 경우에 놓고 봤을 땐, 어, 매빅 에어의 비밀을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소리가 제일 큰 친구가 누구게? 얘야. 매빅 에어가 소음이 제일 큽니다. 이게 prop이 작고 약간 prop 생김새 자체가 소음을 좀 일으키는 prop이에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매빅 에어 같은 경우에 이 반응 속도도 와이파이 기반으로 이게 전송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요. 그, 그래서 사실상 자세한 설명 안 하고 생략할게요. 화각도 좁은 편이고요. 매빅 미니는 바람 불면 어디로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저희 같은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프로페셔널급이 쓰는 정도로 놓고 봤을 때는 사실 매빅 에어 투가 이제 커트라인 시작점이고, 매빅 에어 투가 웬만큼 또 완성된 기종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저희는 매빅 에어를 어, 가장 가볍고 제일 좀 무게를 싣고 찍는 주력기는 아니지만 가볍게 다니면서 언제나 찍을 수 있는 가벼운 주력기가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결론을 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거의 장장 삼십 분 동안 자세하게 뜯어봤는데, 일단 저희는 다 뜯어봤거든요. 매빅 투, 매빅 투 줌 모듈도 갈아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근데 그런 면을 봤을 때 장난감 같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비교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대감만 안고 저희는 이제 떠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뒤에서 봤는데 배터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배터리도 장난감 같네. 좀 아쉬운 부분은 작아도 약간 명품 같고 정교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지만 어, 장난감 같다라는 게 아쉬운 부분이 끝까지 드네요. 그러니까 아쉬운 부분에 장난감 같은 거를 컨트롤러로 좀 커버를 했긴 했는데 일단 직접 날리면서 성능을 봐야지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십일 일까지 기다리는 게 좀 그때 바로 이제 다 띄워보고 화질도 좀 보고 할게요. 감사합니다.